썰 메이크업 5탄. 오늘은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대처법에 대해서 말해보려고. 사실 내가 대학생 때 되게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대학을 졸업하고 다들 좋은 회사도 취직을 했거든? 근데 나는 대학생 때 종양이 생겨서 취직을 이제 못하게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사업을 시작했는데 사업이라는 게 그렇잖아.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아무래도 남들이 보기에는 늦게 일어나도 되고 노는 것 같아 보이고 해서인지 대학 동창들이 나를 만날 때마다 너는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아서 좋겠다 라든지 너는 돈을 너무 쉽게 버네? 라고 한다든지 말을 할 때마다 너는 회사를 안 다녀서 이런 거 모르지? 이러면서 계속 기분 나쁘게 말을 하는 거야. 심지어는 이번에 결혼하는 동창이 전셋집을 구했다길래 아, 너무 축하해, 어디로 구했어? 라고 물어봤는데 뭐라고 답했냐면은 니네 집 수준으로는 했어 이러는 거야. 그리고 하는 말이 자기는 회사원인 게 전에도 너무 좋았고 지금도 너무 감사하대. 진짜 대답이 너무 뜬금없고 무례하잖아. 그래서 시원하게는 아니지만 아 그래, 우리 집 3, 4년 전 가격대로 했나 보네 하고 받아쳤는데 아니 도대체 사업을 하는 걸 무시하는 건지 부러워하는 건지 말 자체가 너무 무례해서 나는 이번 결혼식만 갔다가 이제 손절하려고. 사실 나는 무례한 말을 들었을 때 대처를 잘 못해. 그래서 송이들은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진짜 너무너무 궁금하다.